찬송가 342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342장 찬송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10장 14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0장 14절에서 29절까지 531면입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요, 그 외에 또 상인들과 무역하는 객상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나라의 고관들에게서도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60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3마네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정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6 층계가 있고 보좌 뒤에 둥근 머리가 있고 앉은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서 있으며 또 12사자가 있어 그 6 층계 좌우편에 서 있으니 어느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정금이라. 은 기물이 없으니 솔로몬 시대에는 은을 귀히 여기지 아니함은 왕이 바다에 다시스 배들을 두어 히람의 배와 함께 있게 하고 그 다시스 배로 3년에 한 번씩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왔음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 보기를 원하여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에서 들여왔으니 왕의 상인들이 값주고 산 것이며 애굽에서 들여온 병거는 한 대에 은 600세겔이요 말은 한 필에 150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사람의 모든 왕과 아람 왕들에게 그것들을 되팔기도 하였더라. 아멘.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은 극에 달해서 전 세계에서 소문이 퍼졌고 그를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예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와서 혼자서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을 솔로몬의 지혜로 해결하게 되면서 가지고 온 엄청난 예물을 솔로몬에게 바치고 갔다는 것을 우리가 앞부분에 살펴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의 지혜는 해양 강국을 만들어서 무역으로 큰 돈을 벌게 했습니다. 솔로몬은 집권 초기부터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1000번째를 드리는 등 하나님으로부터 전무후무한 지혜를 얻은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지혜가 있는 곳에 물질과 명예도 더불어 따라오게 되었죠.
그러나 솔로몬이 얻은 부와 명예는 솔로몬을 교만하게 만들게 되었고, 또 이런 세상적으로 바쁘게 되면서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하게 되면서 결국 영적인 긴장이 풀어지고 타락의 길로 빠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한편에서는 이 솔로몬의 영화로움이 막 부각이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초심을 잃어버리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서서히 멀어지는 그런 위험한 징조를 보이고 있죠. 항상 어떤 것이든 정점에 오르게 되면 또 쇠락의 길로 빠지게 되는데 오늘은 그렇게 좀 불안한 정점을 보게 됩니다. 오늘 내용을 단락별로 좀 살펴보면 먼저 앞부분에는 솔로몬의 경제적 부귀영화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3절에서 25절에는 스바 여왕과 마찬가지로 솔로몬의 지혜와 또 그것을 보고자 해서 예물을 가지고 찾아온 주변 나라들이 많이 있었다 하는 이야기를 적습니다. 마지막 부분에는 또 군사적으로도 말과 마병들을 또 국고성들을 세워서 군사적으로 부국강병을 이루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솔로몬의 경제적인 부귀 영화를 기록한 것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솔로몬 시대의 국가의 재정이 얼마나 풍성했는지 14절에 보면 솔로몬이 거두어들인 세입금이 나오게 됩니다. 금이 666달란트라 그랬습니다. 이게 좋게 보면 이제 세금을 낼 수 있는 백성들의 경제 규모가 그만큼 커졌다는 이야기고, 또 나쁘게 본다면 백성들이 솔로몬의 왕정을 뒷바라지하기 위해서 엄청난 세금을 내야만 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대목이죠. 15절에서는 상인들과 무역하는 이 객상들이 관세 수입을 내고 또 다른 나라의 모든 왕들과 고관들에게서도 얻은 재물들이 많이 있었다 그럽니다. 이렇게 금들이 많이 모이고 나니까 솔로몬은 그 금을 가지고 금 방패를 만듭니다. 원래 방패는 전쟁에서 쓰는 것인데 전쟁이 없으니까 이것을 어떤 의전용으로, 과시용으로 만들게 된 것이죠. 그래서 16절과 17절을 보면 금으로 금 방패 200개를 만들었는데 매 방패마다 금이 63개씩 들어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패는 300개를 만들어서 이것을 레바논 나무궁에 두었다 그랬습니다. 당시의 방패는 나무로 만들고 그 나무에 가죽을 덧씌워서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금을 이제 주체를 못하니까 대신 가죽 대신에 금을 이제 씌운 것이죠. 이것은 전투용이 아니라 과시용이 되었습니다. 왕의 의장 사열의 권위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기의 부를 과시하기 위한 용도로 만든 것이죠.
이걸 가지고 뭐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건 아니니까요. 그 다음에 솔로몬의 보좌를 설명합니다. 18절에 보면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정금으로 입혔다 그랬습니다. 당시 상아는 뭐 지금도 그렇지만 엄청난 고가의 사치품으로 외국에서 수입해서 들어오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솔로몬의 큰 사치스러운 영화를 보여주는 것이죠. 또 19절에 보면 솔로몬의 보좌는 상아에 금을 입힌 것으로 6층계가 있고 그 보좌 뒤에는 둥근 머리에 앉은 자리 양쪽에 팔걸이가 있었다. 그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서 있었다. 20절에 보면 12사자가 또 있었는데 그거는 6층계의 좌우에 6개씩 해서 12개의 사자가 있었다. 그러면서 뒤에 이런 내용을 적습니다. 어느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그 어느 나라에도 없었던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21절에 보면 솔로몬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고 금이 얼마나 흔했든지 은을 천하게 여길 정도로, 귀하게 여기지 않을 정도로 금이 차고 넘쳤다는 겁니다. 22절에서는 바다에 다시스 배들을 두어서 히람의 배와 함께 이런 무역을 하게 되었는데 배들이 3년에 한 번씩 금과 은과 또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 이런 것들을 실어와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컸는지, 그리고 그 지혜를 보고 확인하기 위해서 예물을 가지고 찾아온 주변 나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3절에서는 솔로몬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크다고 말을 하는데 그 원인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24절에서는 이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다 그 지혜를 듣고 솔로몬의 얼굴을 보기를 원해서 예물을 가지고 모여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 솔로몬에게 그냥 나오지 않고 예물을 가지고 왔는데 은그릇과 금그릇, 또 의복, 갑옷, 향품, 또 말, 노새 이런 예물들이 올 때마다 끊임없는 예물로 들어오게 되었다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솔로몬은 엄청난 부와 명예를 얻게 되었지만 나중에 이제 보면 이런 것들이 결국 솔로몬을 점점 영적으로 타락하게 만드는 올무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부와 명예를 보면서 교만해지고 또 해서는 안 될 것들을 자꾸 하게 되죠.
세 번째 단락은 솔로몬의 이제 군사적 부국강병의 모습입니다. 솔로몬은 이제 돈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 돈으로 군사력을 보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군사 대국이 되었는데요. 26절에 보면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았는데 병거가 1400대 그리고 마병이 12,000명이나 되었다는 겁니다. 20절에 보면 이제 이러한 것들은 다 경제력에서 나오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예루살렘에는 은이 돌같이 흔하고 백향목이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았다. 그 정도로 부가 차고 넘치는 시대였다라는 것이죠. 28절과 29절에 보면 이러한 이제 마병들 또 말 이런 것들은 다 애굽에서 돈으로 값을 주고 사온 것들입니다. 병거는 한 대에 600세겔, 말은 한 필에 150세겔. 그리고 또 재미있는 것은 이것들을 헷사람과 모든 왕과 아람 왕들에게 그걸 다시 되팔기도 했다. 그러니까 중개무역을 했다라는 것이죠. 당시에 이제 말과 마병은 군사 강국을 가늠하는 중요한 척도였고 값도 매우 비쌌습니다. 솔로몬은 병거와 마병을 그렇게 많이 보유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경제적으로 부와 강성함을 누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솔로몬의 부귀영화가 최고도에 오른 영광의 정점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일로 인해서 솔로몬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왕에게 말과 마병을 많이 두지 말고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두지 말고 그리고 부를 쌓아두지 말라 그랬는데 이런 것들을 다 행하게 되죠. 솔로몬의 이제 치명적인 실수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은혜와 복을 받아서 지혜와 부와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계속해서 하나님 주신 은혜와 지혜와 명성을 계속해서 누리려면 하나밖에 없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에게 지혜를 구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속 샘솟듯 공급해 주시는 지혜를 얻는 것, 그것이 솔로몬이 받은 지혜와 명성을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계속 엎드리면서 하나님이 자기를 복주시고 높여주신다 할지라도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모습을 갖고 자기를 살피는 겁니다.
그런데 열왕기상 10장에 보면 솔로몬은 가장 본질적인 것들은 다 놓쳐버리고 축복의 근원이 말라가게 만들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를 찾아와서 높여주는 세상 사람들을 접견하느라고 너무 많은 시간들을 허비해버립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잃어버립니다. 외부에서 찾아오는 사람들이 예물을 가지고 와서 칭찬을 하면 거기에 우쭐함을 느끼게 되고 또 그것이 어떤 돈벌이가 되고, 자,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접견하느라 시간을 허비하게 된 것이죠. 또한 이런 부귀 영화를 가지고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나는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주의 이 많은 백성들을 재판할 수 없사오니 지혜를 달라고 했던 겸손한 모습이 있었는데 점점 이 솔로몬에게서 그런 겸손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들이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부귀영화를 가지고 외적으로 치장하는 데 열중했습니다. 금이 너무 많다 보니까 과시용으로 금방패를 만듭니다. 솔로몬은 금으로 방패를 만들어 진열해 놓으면서 이런 부귀영화가 영원히 자기와 함께할 줄로 생각을 했습니다. 또 사치품인 큰 상아로 6층의 보좌를 만들었습니다. 자기 자리를 높이는데 이렇게 비싸고 귀한 상아를 사용했던 것이죠. 그가 한 가지 알지 못했던 것은 자기를 높여주는 것은 이런 값비싼 상아 보좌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점점 잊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높고 화려한 보좌를 만들고 그 위에 올라갔던 것이죠. 그리고 그는 또 말과 마병을 모았습니다. 돈이 많으니까 그 돈으로 힘을 갖기 원했고 그 힘을 과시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이 돈을 가지면 돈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 돈으로 권력을 얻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힘이 생기면 반드시 그 힘을 과시하고 써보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활이 아니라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과 멀어지고 자기를 높이고 세상적이고 외적인 화려함을 치장하는데 그의 모든 에너지를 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일 본문에서는 솔로몬이 이방 여인까지 처첩으로 드리는 모습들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 솔로몬이 이렇게 서서히 타락해가고 있었고 왕으로서 하지 말라고 금한 것들을 하나하나 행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거를 보면 은혜는 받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어렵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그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신앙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알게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하나님께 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주실 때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그런 삶이 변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은 영광의 정점에 서서 그 세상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일들을 이루고 그 세상 누구도 하지 못했던 화려함으로 그 영광을 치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럴수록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텐데 솔로몬은 그 초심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이 균열이 생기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멀어지게 될 때 결국 솔로몬의 마지막이 비참하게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는 받고 이루는 것도 어렵지만 그것을 유지하고 지속하는 것이 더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바라기는 솔로몬의 잘못을 우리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끊임없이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유지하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명절을 맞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족들과 나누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함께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